자, 이번에는 서브 스윙 여섯 가지에 대해서 제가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뭐 다리를 모으는 pinpoint 서브가 있을 수도 있고 다리를 벌리고 하는 플랫폼 스탠스가 있는데 이 두 개의 스윙 연습하는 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요걸 하나 동작, 하나 할 때 오른발 뒤꿈치 드시면 돼요. 그리고 왼손을 라켓을 잡고 있는다. 하나, 그리고 둘 하면은 팔 붙잡고 있던 거 벌리면서 오른발 앞꿈치 든다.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무슨 동작이냐면 서브 넣기 전에 내 중심을 앞으로 실었다가 뒤로 가져오고 그 다음에 쳐야 더 공에 힘이 붙기 때문에 리듬 타는 동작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오른발 뒤꿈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연습. 자, 둘까지 하셨죠? 여기서 왼손 올린다. 셋. 그리고 pinpoint 서브 같은 경우는 자, 보세요. 오른팔은 접으면서 오른발을 모으는 거야. 같이 다시 하나, 둘, 셋, 넷. 플랫폼 서브는 그냥 넷 동작에서 다리를 모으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똑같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넷 했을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이 라켓 면이 내 머리를 향할 수 있어야 돼요. 옆에를, 옆에. 뒤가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가장 실수를 많이 하는 게 하나, 둘, 셋 하고 이렇게 돼 있어. 손목이 다 뒤집어져 있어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나중에 서브할 때 어깨 회전으로 서브를 넣어야 되는데 손목만 쓰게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서 요 넷 동작에서 가장 주의할 거는 하나, 둘, 셋, 내 옆에 이렇게 대고 있는지 넷. 여기까지 하시면 돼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하고선 이 상태에서 다섯 동작은 팔꿈치만 그대로 올린다. 다섯. 그래서 팔꿈치를 올리면 이렇게 등에 닿는 모습이 될 거예요. 네, 여기서 손목을 안 쓰신 분들은 이 상태에서 바로 내 등에 닿는다. 다섯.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상태에서 여섯 동작은 앞으로 몸 돌면서 점프. 이렇게 여섯 개 동작으로 연습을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요거를 계속 익숙하게 연습을 하셔야 서브에 도움이 되니까 이렇게 여섯 개로 나눠서 해보고 나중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대한 빠르게. 둘, 셋, 넷, 앞에. 그리고 다리를 벌리는 건 하나, 둘, 셋, 넷, 앞에. 이렇게 스윙 연습 먼저, 이렇게 스윙 연습 먼저 여섯 개 동작으로 나눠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